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렌드나우 진행의 오예진입니다. 제가 오늘도 다섯 가지 종목이랑 리플에 관한 내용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인 삼성전자부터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그야말로 역사적인 기록을 향해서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연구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이천이십육 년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는 전년 대비해서 무려 삼백십사 퍼센트 폭증한 백팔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는 기존 시장의 모든 예상을 뒤엎는 초격차 실적으로 영업이익률 또한 사상 최대 수준인 삼십칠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이익 성장을 근거로 에스케이증권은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기존 십칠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으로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파격적으로 상향 조정하면서 매수 의견을 강력히 유지했습니다. 이번에 제시된 목표가는 이천이십육 년 예상 이피에스인 이만 육백육십삼 원에 주가 수익 비율 열세 배를 적용한 수치라고 하는데요. 과거 고점 대비 오히려 보수적으로 평가된 수치라는 점에서 더욱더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연구원에 따르면 이제 삼성전자를 바라볼 때 과거의 낡은 cyclical 논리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과거엔 반도체 가격이 급등하면 곧바로 수요 둔화와 피크 아웃을 걱정해야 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에이치비엠을 중심으로 한 구조적 성장기에 진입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추진 중인 대규모 설비 투자 역시 과거처럼 무분별한 공급 과잉을 야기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의 장기 공급 계약에 기반한 확실한 수요를 전제로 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미래 실적의 가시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주고 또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막대한 현금 흐름이 주주 환원 강화, 엠앤에이, 차세대 기술 투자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것이라는 확신을 시장에 심어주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 지금이라도 삼성전자에 들어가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는 시점일 것 같은데요. 전문가들의 답변은 명확합니다. 가파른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상승 여력은 여전히 충분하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valuation은 이제 막 확장의 입구에 서 있고 양적 성장 사이클에서 삼성전자가 보여줄 실적 회복세는 상상 그 이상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장기 공급 계약이 실적의 하단을 탄탄하게 받쳐주고 에이아이 혁명이 메모리 반도체의 양적, 질적 성장을 동시에 이끌고 있는 만큼 지금의 주가 상승은 단순 거품이 아니라 실적 성장에 기반한 합리적 재평가 과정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올해 대한민국 기업 역사상 전무후무한 이익을 거두면서 이십만 전자를 넘어서 그 이상의 고지를 향해 나아갈 튼튼한 펀더멘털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전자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요약해 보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삼성전자가 올해 사상 최대인 영업이익 백팔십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목표 주가를 이십육만 원으로 높여 잡았습니다. 과거의 경기 순환 논리를 벗어나서 장기 공급 계약 중심의 구조적 성장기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고요. 막강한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주주 환원과 엠앤에이 기대감이 주가를 강력하게 견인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실적 가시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만큼 현재의 주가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장기적 관점에서의 투자 매력은 여전히 높다고 평가하고 있으니까요. 삼성전자 계속해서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인 K배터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흔히 로봇의 심장이라 불리는 배터리 분야에서 K배터리 군단이 글로벌 value chain을 초기에 장악하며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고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는 삼원계 배터리와 차세대의 원통형 폼 팩터 기술력을 앞세워서 전 세계 휴머노이드 기업들의 러브콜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동안 가성비를 무기로 한국을 압박해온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기술적 한계로 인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만큼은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과 맞물려서 한국 기업들에겐 역전의 발판이자 또 거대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재 미국 테슬라는 물론이고 중국 내 다수의 휴머노이드 업체와 배터리 납품, 또 공동 개발을 긴밀히 논의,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엘지의 배터리가 탑재되는 건 이제 기정사실화됐고요. 놀라운 점은 기술 자부심이 강한 중국 로봇 기업들조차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제품을 쓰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중 갈등이 격화되는 상황에서도 휴머노이드 배터리 영역만큼은 한국이 양국의 value chain을 모두 아우르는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선 겁니다. 이러한 현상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공간의 제약 때문인데요. 휴머노이드는 전기차와 달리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가슴 부위 등의 공간이 매우 한정적이지만 수십 개의 관절 모터와 또 고성능 에이아이 연산 장치를 동시에 구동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는 부피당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로봇에 넣으면 한 시간도 채 버티지 못하는 체력 부족 문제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이 주력하는 울트라 하이니켈 삼원계 배터리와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는 좁은 공간에서도 최고 효율을 낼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현대차의 차세대 휴머노이드 아틀라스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우군으로 확보하면서 강력한 연합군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미 현대차의 로봇 플랫폼 모베드를 통해서 기술력을 검증받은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부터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양산용 배터리를 공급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에스케이온 또한 휴머노이드 전용 고출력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추격에 나선 상태라고 하는데요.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 등 주요 글로벌 투자은행은 휴머노이드 시장이 이천삼십 년 상용화를 거쳐서 이천사십 년에는 수억 대가 보급되는 세계 최대 산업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공장을 꿈꾸는 로봇 기업들에겐 한국의 고, 고에너지 밀도 배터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하는데요. 최근 배터리 스스로가 교체되는 기술도 나오고 있지만 이는 작업 동선을 낭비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결국 근본적인 배터리 용량 증대가 관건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러한 장밋빛 전망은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은 최근 휴머노이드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사십일만 원 선을 회복했고요. 증권가에선 이천이십육 년 실적 가시성을 바탕으로 목표가를 오십삼만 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에스에스와 로봇 배터리 비중이 높아지면서 전기차 수요 둔화 리스크를 완벽히 상쇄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현대차 아틀라스 공개 이후에 로봇 관련주로 재편되며 주가가 연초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천이십칠 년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라는 게임 체인저 카드까지 쥐고 있기 때문에 향후 휴머노이드가 신차를 얻는 시점엔 주가가 전고점인 팔십만 원 선을 향해 강력한 랠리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삼원계 배터리의 업력을 바탕으로 한 기술 격차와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의 양산 능력이 K배터리의 주가를 올해 증시의 최정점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배터리 관련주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에너지 밀도가 생명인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한국의 삼원계 또 사육팔공 배터리가 중국의 엘에프피를 제치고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과 심장 동맹을 맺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사십 년 수억 원대의 보급이 예상되는 메가 트렌드 속에서 K배터리는 로봇 수혜주로 재평가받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우상향 곡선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서 배터리 관련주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금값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인 국제 금 현물 가격이 온스당 오천이백 달러를 돌파하면서 실물 자산의 대반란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오늘 오전 기준으로 금 현물 가격은 온스당 오천이백오 달러 선까지 올랐고요. 은의 가격 역시 백십 달러를 넘어서며 귀금속 시장 전체가 광기 어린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오천 달러 고지를 밟았을 때만 해도 단기 과열을 우려하던 목소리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이번 금값 폭등의 가장 강력한 방아쇠는 아이러니하게도 세계 최강국 미국의 심장부에서 당겨졌습니다. 주요 여섯 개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가 구십오 선까지 추락하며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최저치를 기록한 게 결정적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출입 기자단 앞에서 달러는 아주 잘하고 있다며 최근의 약세 흐름을 사실상 용인하는 발언을 내놓자 시장은 이를 달러 약세의 공식화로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에 연준의 독립성 침해 논란과 관세 전쟁, 지정학적 긴장이 겹치면서 투자자들은 달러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번 랠리가 단순 가격 급등이 아니라 자산 배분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신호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이번 상승세는 기관보다 개인이 주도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적인데요. 인플레이션과 통화가치 하락을 뼈저리게 체감한 개인들이 환율 변동성을 피하기 위한 최후의 보루로 귀금속을 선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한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금리가 인하되는 국면과 지정학적인 불안이 맞물리는 한 금값의 상단은 여전히 열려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미 소시에테라, 에테 제네랄은 육천 달러를, 골드만삭스는 오천칠백 달러 이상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금은 이제 더 이상 단순 귀금속이 아니라 흔들리는 달러 패권 시대에 생존을 위해 반드시 보유해야 될 진짜 돈으로 재정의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신규 투자자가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될까를 고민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의 조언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자산 배분의 적기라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현재 금값은 연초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지만 달러화 신뢰 위기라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사적 고점 부근인 만큼 한꺼번에 목돈을 투자하기보단 가격이 일시적으로 눌리는 시점을 노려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필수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은의 경우 금보다 상승 탄력이 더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어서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높이고 싶은 투자자라면 금과 은을 적절히 섞어 보유하는 게 유리하다는 조언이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금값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달러 인덱스가 구십오 선까지 추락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약세를 용인하는 발언을 내놓으면서 국제 금값이 사실상 최초로 오천이백 달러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연준의 독립성 약화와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달러 자산에서 금과 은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자금이 대거 이동하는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가 가속화되고 있고요. 주요 기관들은 목표가를 최고 육천 달러까지 높여 잡고 있습니다. 신규 투자자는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염두로 두되 통화리스크 방어 차원에서 분할 매수를 통한 금 비중 확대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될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 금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다음으로는 캐나다 잠, 차세대 잠수함 프로젝트 관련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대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차세대 잠수함 프로젝트가 드디어 한국과 독일의 최종 이 파전으로 압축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느 나라 잠수함이 더 좋은가를 겨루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젠 대한민국 정부와 민간 대기업들이 총출동한 국가 대항전이자 패키지딜의 양상으로 번지고 있는데요. 캐나다 정부가 잠수함 도입 조건으로 자국 산업에 대한 엄청난 경제적 혜택, 즉 절충교역을 요구하면서 우리나라는 한화, 에이치디현대, 현대차 등 이 국내 굴지 기업들이 원팀으로 뭉쳐 캐나다의 마음을 사기 위한 총력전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수주전이 이토록 치열한 이유는 사업 규모 때문인데요. 잠수함 열두 척을 새로 짓는 비용만 이십조 원에 달하고 향후 삼십 년 동안 이를 유지하고 고치며 관리하는 엠알오 비용이 사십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번 수주하면 삼십 년 동안 안정적인 먹거리를 확보하게 되는 잭팟인 셈입니다. 그래서 우리 팀코리아 특사단은 지난 이십육 일 토론토에서 철강, 에이아이, 우주, 희토류 등 미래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여섯 건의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캐나다 경제를 뒤흔들 카드를 꺼냈습니다. 한화오션이 캐나다 최대 철강사 알고마스틸에 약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서 현지 공장을 짓겠다고 약속했고요. 정의선 회장까지 나서서 수소 생태계 구축을 제안한 건 캐나다가 요구하는 경제적 혜택 점수를 확실히 따내기 위한 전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상대인 독일의 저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잠수함 명가로 불리는 독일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은 나토 동맹이라는 강력한 안보 유대감을 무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독일 역시 폭스바겐의 추가 투자나 희토류 개발 등 수조 원대 경제협력 패키지를 제안하면서 한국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문가들이 한국의 승산이 높다고 보는 이유는 납기 준수 능력과 최신형 리튬 이온 배터리 기술 때문입니다. 한국이 제안한 장보고 삼이나 배치 잠수함은 세계 최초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해서 잠항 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렸고요. 독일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압도적인 건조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첫 배를 인도받길 원하는 캐나다 입장에선 약속한 날짜를 정확히 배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한국 조선소가 매력적인 다크호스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거대한 수주전의 결과에 따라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종목은 단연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인데요. 한화오션은 이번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리더격으로 이미 캐나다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미 해군 출신 전문가를 영입하는 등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 육십조 원의 물량이 확보된다면 한화오션은 단순히 배 만드는 회사를 넘어서서 글로벌 방산 리더로 체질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역시 잠수함 설계와 엠알오 역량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한화와 오월동 주식 협력을 통해서 공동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 에이치디현대는 최근 캐나다 산업부 장관 방문 당시 자율운항과 클린 에너지 기술을 선보이며 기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잠수함에 들어가는 양극재 등 배터리 소재를 공급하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배터리주들도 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숨은 진주로 거론됩니다. 여기까지가 조선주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최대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이 한국과 독일의 이 파전으로 압축된 가운데 우리 정부와 기업들은 철강, 에이아이, 수소 협력을 포함한 역대급 경제 패키지를 내세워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삼월 최종 제안서 제출 이후에 상반기 내에 승자가 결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압도적인 납기 능력과 최첨단 배터리 기술을 보유한 한화오션, 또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수주를 성공할 경우 향후 삼십 년간의 실적을 보장받는 최대 수혜주로 꼽힙니다. 이 두 종목 앞으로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서 조선주 마무리하고요. 저희 다섯 번째로는 K바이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바이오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널뛰기 발언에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불과 하루 전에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한국산 의약품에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고 으름장을 놨던 트럼프 대통령이 하루 만에 한국과 함께 해결책을 마련하겠다며 톤 다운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유화적 제스처 덕분에 시장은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했다며 안도하는 분위기지만 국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느끼는 근본적인 불안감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K바이오 종목들이 극도로 불안해하는 핵심 이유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예측 불확, 불가능성에 있습니다. 이번 관세 위협은 표면적으로 한국 국회의 대미 투자 특별법 처리 지연을 겨냥한 협상용 카드였지만 언제든 다시 꺼내들 수 있는 칼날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줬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은 한국 의약품 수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거대 시장인데 한미 정상이 합의했던 십오 퍼센트 관세 상한선마저 무시될 수 있다는 신호는 기업 경영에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불확실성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툴리눔 톡신처럼 국내에서 전량 생산해 수출하는 품목들은 관세 인상 시 가격 경쟁력이 즉각적으로 무너질 수 있다는 공포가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러한 위기는 진짜 실력을 가진 종목들을 가려내는 옥석 가리기의 기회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향후 불확실성 속에서도 독보적인 강세를 보일 두 종목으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을 꼽을 수 있습니다. 먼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관세 리스크의 가장 완벽한 해법이 현지 생산이라고 합니다. 최근 메릴랜드주 록빌 공장 인수를 완료하면서 미국 내 생산 거점을 성공적으로 확보했는데요. 이는 관세 부과 대상인 수입품에서 벗어나서 미국 현지 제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패를 얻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미국의 생물보안법 시행으로 중국 기업인 우시바이오로직스의 빈자리를 꿰차야 하는 상황에서 삼성의 압도적인 씨디엠오 역량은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와 완벽히 맞아떨어지는 강력한 무기가 될 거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역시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뉴저지주 브랜치버그 생산시설을 전격 가동하면서 직판 체제를 강화한 게 신의 한 수가 됐다고 하는데요. 관세가 수입 완제품에 집중된다면 현지에서 최종 공정을 거치거나 직접 공급하는 비중을 높여서 수익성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공약한 약가 인하를 달성하기 위해선 고가의 오리지널 의약품을 대체할 저렴한 바이오시밀러가 필수적인데 셀트리온의 짐펜트라 등 신규 파이프라인은 미국 정부의 비용 절감 니즈에 부합하는 효자 품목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결국 앞으로의 흐름은 미국 땅에서 얼마나 잘 뿌리 내리고 있느냐가 주가의 향방을 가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해결책을 언급하며 한 발 물러선 지금이 오히려 리스크 대응력을 갖춘 대형 우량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K바이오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산 의약품 이십오 퍼센트 관세 위협 하루 만에 해결책 마련을 언급하면서 유화세로 돌아섰지만 대미투자 특별법 통과 압박 등 정책 불확실성은 여전하다고 합니다. 이런 리스크 속에서 미국 현지 생산 기지를 선제적으로 확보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은 관세 방어는 물론이고 미중 반도체 바이오 패권 전쟁의 반사 이익까지 얻을 수 있는 확실한 트럼프 수혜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바이오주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리플에 관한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플이 심각한 개인 투자자 이탈이라는 고질적인 문제에 직면하며 이 달러의 벽 앞에서 좌절하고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on-chain 데이터와 기술적 지표 모두에서 하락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고요. 가격은 전날 고점인 일 점 구오 달러에서 밀려난 일 점 구공 달러 선 부근에서 위태로운 줄다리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 초에 영국의 금융전도 감독청 라이선스 취득과 미국 명확성 법안이라는 이 초안 공개라는 대형 호재로 이 점 사 달러를 돌파했던 기세가 무색해진 모습입니다. 리플이 최근 강세장에서 유독 힘을 쓰지 못하는 핵심 이유는 투자자층의 양극화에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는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매일 수백만 달러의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실제로 소소밸류 집계에 따르면 지난 월요일 하루에만 약 팔백만 달러가 유입되면서 사 거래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고요. 누적 유입액은 이미 십이억 사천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관의 사자 공세도 개인의 외면 앞에선 역부족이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되면서 개인 수요의 척도인 선물 미결제 약정은 삼십이억 구천만 달러로 연중 최저치에 근접했습니다. 이는 신규 포지션 유입보다 기존 투자자의 탈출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 시장을 끌어올릴 실질적인 에너지가 고갈됐음을 시사합니다. on-chain 데이터 역시 암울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엑스알피엘에서 활동하는 일일 활성 주소수는 지난해 삼월 육십만 개에 달했지만 현재는 사만 오천 개 미만으로 무려 구십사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상대 강도 지수가 사십이로 중립선 아래에 머물고 있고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수가 시그널선 아래에서 움직이며 추가 하락의 가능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만약 일 점 구 달러 저항선을 넘-, 넘지 못하고 밀려날 경우 최근 지지선인 일 점 팔일 달러를 넘어서 사월 저점인 일 점 육이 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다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리플의 본격적인 반등 시점을 이월 중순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이월 초 예정된 엑스알피 커뮤니티 데이에서 리플 발진과 리플 개발진과 경영진이 발표할 로드맵이 개인 투자자의 심리를 되살릴 첫 번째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일 점 팔에서 일 점 팔오 달러 구간에 형성된 강력한 제도권 바닥이 지켜진다면 이티에프를 통해 마르고 있는 거래소 공급량이 가격 폭발을 일으키는 공급 쇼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내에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최고점을 경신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한 만큼 리플 역시 이 점 삼사 달러의 강력한 저항 구간을 돌파한다면 연말 오 달러에서 최고 십 달러까지 오르는 슈퍼사이클의 원년을 맞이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의 조정은 거대한 폭등을 앞둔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일 수 있다는 의미인 거니까요. 앞으로도 리플에 관한 내용 저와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내용도 투자에 도움 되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콘텐츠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